어, 아들. 어, 그래. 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. 어, 그래. 응, 알았다. 어.
야, 내려! 야, 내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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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발 뭐야? 공 날라!
살살 놀어, 살살.
어, 나도
아이고.
나의 디자인 보여줄까?
야, 그 위험하다. 그거 깨져. 그러니까 그저 너무 세게 던지지 말고 찬찬히 놀어. 어? 위험해.
내가 만든 거야.
할아버지,
아, 아이고, 우리 그, 어.
나 머리띠 엄마가 사주셨어요.
아이고, 공주님 적이네. 야, 너 옷 뒤집어 입었잖아. 다시 입어, 잘 입어. 옷 갈아입어.
영아,
입어, 입어.
나 이제 어, 어디 너희들 대줬어.
태권도 일품 심사 본 거 어떻게 됐어?
재준 게 아니라 찢었다고 해야지.
네?
어, 한 번에 통과했어. 와, 장하다. 우리 손주. 어. 피곤하다. 제발 너네들 갔으면 좋겠다. 어, 시영, 금메달 땄어. 아이고, 뭔 금메달이야?
조금 더 금메달.
태권도 금메달. 와, 우리 태권도 선수들만 모였네? 와.
저는 학기도에서 금메달 딴다고 했어요.
응. 어, 너도 확, 그래. 나는 이제 할아버지가 볼 거야.
오, 깜짝아.
누가 제일 운동해서 제일, 안 보여?
갈라져서 보여요.
달라지게 보이지? 와, 어, 똥. 그래. 정신이 하나도 없다. 호빈아, 거기 왜 가? 양갱 먹으려고?
맛없다.
저 양갱은. 아이, 참. 아, 이번 주에 사, 산악회 하려고 사온 양갱을 왜 자기가 먹고 그래?
아우, 거참 이상한 시장반이네. 아, 양갱 하나 가지고 뭘 그렇게 무한을 줘요?
아, 또 사와야 되잖아. 아, 그래도.
알았어, 내 나가서 사다 놓을게.
그래.
음.
그렇게 다시 내게 온 양갱이었다.
물, 물 주자, 애들한테.
어, 여보세요. 뭐? 한 시간? 알았어. 일 보고 천천히 와. 알았다. 얘들아, 우리 저 놀이터 가자. 할아버지하고 놀이터 가자. 아, 어. 하, 날도 더운데 제발 너네 갔으면 좋겠다. 나는 피곤하다. 정말 너네 갔으면 후련하겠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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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.
아니, 나도 이제 터져.
그만해자, 이제 그만. 하나, 둘. 어, 어, 아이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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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.
아, 이거 그만 빨라.
정말로 내가 피곤하다.
얘들아, 사람들이랑 잘 놀았어? 참, 아버지도 저녁 때 이런 걸 먹으면 애들이 밥을 안 먹는다고요.
아이고, 팔이 안, 어.
아, 아버지, 갈게요.
어, 그래. 천천히 조심해서 가라. 어, 엄마 아빠 말 잘 듣고.
아.
그래, 나도 사랑해. 잘 가. 빨리 가. 우리 집에 왜 왔니, 왜 왔니, 왜 왔니?